예, 부세알람입니다. 투기 관련된 내용 다루면서 이번 시간부터 지금 몇 가지 내용을 다루려고 하는데요. 그 내용 중에 하나가 이번 시간에는 제가 제목 그대로 부동산 투기에 대해서 그런 본질적인 문제점에 대한 거의 지적은 없고 무조건 투기, 그러니까 규제 정책 이제 비판만 좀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일부 이제 또 부동산 전문가들은 오직 관심사가 상승할 거냐 하락할 거냐 또 이런 쪽에 좀 관심을 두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는 관점은 100% 하락입니다. 이게 100% 하락이라기보다는 제자리를 찾아간다는 얘기고요. 그리고 현재 지금 부동산 정책 기조가 그대로 유지된다면은 제자리 찾아가는 거는 그 시간은 좀 더 빨리 올 거라고 보는 거고요. 근거는 이렇습니다. 현재 이렇게 서울 이제 부동산 가격 보면은 정책 나오면서 1, 2년 사이에 5억 이상, 많게는 10억 이상 뛴 데들이 좀 있죠. 국민의 전체 평균 소득 수준도 상승하고 경제 사정도 좋아지고 물가 상승 등을 감안해서 정상적이라면은 10년, 20년 뒤에나 형성될 수 있을까 말까 한 그런 가능성 있는 금액을, 그리고 현재 이렇게 비정상적으로 오른 금액은 외부 요인이 있거나 또 금리 상승 요인들이 좀 작용하게 되면은 충분히 훅 떨어질 가능성이 좀 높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투기 세력이 너무 이번에는 오버해서 올려놨다고 저는 보는 거고요. 시장 논리라기보다는 한번 해볼래 하는 맞짱 한번 떠보자, 저는 그런 의미로 봅니다. 이번 시간은 제가 이제 이런 내용에 대해서 이제 주저리 주저리 좀 얘기하는 걸로 좀 봐주시면 되고요. 제가 이제 시간 되는 대로 각각 내용별로 한번 섹터별로 한번 좀 다뤄볼 생각입니다. 예, 먼저 지금 제가 지난 시간에도 한번 다뤄드렸어요. 박근혜 정부 때 보면은 초이노믹스를 해서 빚을 내서 이제 주택을 사라고 할 정도로 이렇게 정책이 나왔죠. 그럼으로 인해서 일단 가계부채가 지금 380조 원에서 지금 1344조 원으로 최대 증가액을 보였고요. 그리고 이렇게 주택시장이 과열되니까 투기과열지역 위주로 이제 분양권 전매 금지를 하는 규제 정책을 좀 내놓게 됩니다. 그 와중에 지금 탄핵이 됐고요. 근데 제가 이제 여기서 말씀드린 부분은 개인적으로는 이거는 진짜 너무 생각이 없는 좀 정책이고 어떻게 보면 좀 미친 정책이라고 저는 보는 거거든요. 이거 빚을 내서 집을 사라는 거는 왜냐면은 이명박 정부 초창기 그 리먼브라더스 사태 이것만 봐더라도 이때도 공격적으로 주택담보대출을 막 해주게 됐거든요. 그런데 이제 금리 인상이 좀 되자마자 지금 주택가격이 이제 폭락하고, 그리고 서민층 물론 이제 투기에 일단 여기 나섰던 부유층까지도 지금 피해를 많이 봤다 이런 내용이거든요. 그리고 미국 역사상 최대 규모의 기업 파산으로도 지금 나오고 있는 내용이고요. 이 내용을 또 뻔히 아는데 이런 정책을 내놨던 거 하고, 그리고 일본 부동산 버블에 대해서도 좀 많이 알 겁니다. 제가 이 내용은 일본 부동산 버블에 대해서 좀 그 내용을 해놓은 게 있어요. 제가 좀 잠깐 좀 데이터를 가져왔는데요. 이때 당시에 부동산 버블이 90년 초반에 이제 붕괴될 때 보면은 주택담보대출이 많이 해주는 그런 케이스가 좀 있었고요. 그리고 붕괴된 가장 큰 이유가 계속 내 집 마련의 꿈이 멀어진 국민들이 이제 불만이 일단 증폭이 됐고요. 그리고 이런 상태가 더 이상 지속돼서는 안 된다는 인식이 이제 널리 이제 공감을 좀 얻게 됐다는 거죠. 그리고 금리를 인상해서 어쨌든 이제 폭락을 하게 됐고, 그리고 이렇게 버블이 낀 이유 중에 하나도 이런 뭐 담보대출 먼저 그런 부분도 있지만, 그 당시 일본 경기를 좀 알아야 되는데, 일본이 지금 그 외국 시장에 좀 영향이 좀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거에서 내수 경기를 또 활성화하기 위해서 주택 등 이제 건설부 위주로 이제 많이 좀 경제를 활성화하려고 노력을 했거든요. 그런 과정이 이렇게 버블을 계속 만들어냈고, 예, 부동산이 이제 붕괴가 시작된 거죠. 여기 이제 데이터를 보시면 알겠지만은 이게 뭐 그냥 잠깐에서 끝난 게 아니라 이렇게 지속적으로 거의 10년 넘게 이렇게 계속 하향 추세라는 거죠. 그런데 일부 내용들을 보면은 뭐 우리나라는 뭐 이거랑 뭐 틀리다고 뭐 이런 식으로 또 애써 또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지금 여러 가지 이제 정황으로 볼 때는 저희도 충분히 이제 그런 시장으로 지금 가는 부분이 있고요. 그나마 지금 노무현 정부 때 규제를 좀 한번 해주고 또 문재인 정부 때 저는 이제 규제를 이렇게 함으로써 적어도 이런 악순환은 좀 막을 수 있다. 저는 개인적으로 좀 그렇게 볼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내용은 아실 수 있겠지만 이제 전매 제한하는 이유는 뭘까요? 예, 전매 제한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이런 것들이 이제 계속 이제 전매 제한을 안 하게 되면은 매매 과정 쪽에서 계속 그 프리미엄이 붙게 되면서 주택 가격 상승을 계속 부추기는 역할을 하게 되거든요. 예, 그런 부분 때문에 분양권 전매 제한, 이제 그런 것도 규제 내용이 이제 포함되게 되는데, 어떻게 보면 이미 앞에서 할 거는 다 했고, 그리고 그 뒤에 막아봤자 잠깐 뭐 불을 조금 끌 수는 있겠지만 큰 효과는 볼 수 없다는 거죠. 이 부분도 제가 뭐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는데 우리나라 다주택 상위 10명이 3,700여 채를 보유하고 있답니다. 이런 통계가 있던 거고요. 이게 작년에 이제 나왔던 통계 내용이고, 그리고 상위 10명이 보유한 주택이 8천억에서 1조 원대고, 그리고 상위 100명은 시가 3조에서 4조 원대일 거라는 이제 분석 결과가 나왔다는 거고요. 그리고 일단 다주택, 이건 2018년 11월 16일자고요. 다주택자는 212만 명인데 강남에서 22%가 다주택자라는 겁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서초구가 20.9%도 가장 높았다는 거고요. 그 외에 뭐 경기도 용인, 수원 뭐 이런 지역에서도 4만여 명이 넘는 수가 다 다주택이라는 거죠. 이 부분을 뭐 투자로 볼지 투기로 볼지는 예, 좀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좀 재밌는 사실은 이거 2018년 12월 23일자입니다. 이 시점이 뭐냐면은 부동산 9.13 대책 나오고 나서 주택가격이 한창 상승했을 때 이분들은 오히려 주택을 지금 매도를 하고 있다는 거죠. 예, 가격이 오른 상태에서 계속 매도를 하고 차익 실현을 하고 있다는 거죠. 이런 부분은 좀 참고를 좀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른 시각으로 보면은 주택가격 상승시켜 놓고 주식 매매하듯이 차익 실현하고 지금 빠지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부동산 이제 규제 정책들이 나오게 되면은 보통 원래 좀 기본적으로 왜 이런 규제 정책이 나왔을까, 그리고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부동산 뭐 투기에 대한 뭐 경고나 좀 그런 이유가 좀 있다 보니까 뭐 우려의 메시지 뭐 이런 것도 좀 같이 좀 내용이 좀 본질적인 내용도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지금 이런 식으로 지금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비정상적으로 뭐 정책이 한번 나오고 나서 5억까지 상승해서 이렇게 매수가 되는데, 이런 내용에 대해서는 뭐 시장 논리 얘기를 하면서 가격 상승을 더 부추기는 메시지 위주로 더 많이 좀 얘기가 좀 나오고 있다는 거고요. 그리고 대부분 뭐 관심이 또 주택이 가격이 상승할 거냐 하락할 거냐 그런 내용들의 좀 메시지들이 많고, 거기에 또 관심들을 또 갖고 계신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고요. 중요한 건 이런 본질적인 문제에 대해서 좀 고민하고 이제 그런 내용이 좀 많이 적다는 거죠. 그리고 이런 부동산 이제 소위 이제 전문가분님들도 대부분 이제 상승이나 하락할 거냐 이제 이런 내용만 좀 관심 있게 좀 다루고 있다는 거죠. 제가 판단하는 거는 이렇게 뭐 정책 나오고 이렇게 5억을 더 주고 뭐 사고 뭐 이런 거는 일반인들이 좀 할 수 있는 부분은 좀 아니라고 보거든요. 저는 어떻게 투기의 좀 목적성이 있다고 좀 보여지는 거고요. 설령 일반인이 이렇게 샀다고 해도 이건 어떻게 보면은 <laughs> 좀 투기성이라는 거죠. 투기성 내용이 어느 부분 좀 차지하고 있을 부분이 있다는 거고요. 뭐 어떻게 보면은 또 이제 이러다 보니까 하도 언론에서 이러니까 추격 매수한 분도 나올 수도 있겠지만은, 예를 들어서 5억이 뭐 10억이 되고 10억이 15억이 되고, 자, 이런 식으로 만약에 매수가 되면은 일반 사람으로 볼 때 이게 솔직히 어떻게 보면 정상적인 거래일까요? 이런 것들이. 일반인들이 아무리 지금 뒤에 말씀드리겠지만 현금을 많이 가지고 계신 분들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선뜻 매수하기는 어렵거든요. 그럼 이런 매수가 있으면은 적어도 좀 우려의 목소리도 나오고 해야 되는데, 그런 이제 그 투기성에 대한 그러니까 본질적인 내용보다는 정책이 가격을 올렸다는 식으로 오히려 규제 정책을 비판하는 내용만 거의 대부분을 차지한다는 거고요. 제가 볼 때는 어떻게 보면 이런 식으로 매수가 실제 거주의 목적성보다는 투기의 논리가 더 이제 이거 작용했다. 저는 이렇게 좀 보는 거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세금이나 이런 부분을 좀 다루다 보니까 이제 강남에 계신 분들 많이 좀 여러 가지 가끔 얘기도 하세요. 문의도 하시고 하시는데, 그분들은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이런 분들은 절대 이렇게 매수 안 해요.
그분들은 아무리 지금 재산이 많고 지금 있어요. 주택도. 그러니까 오히려 저한테 질문을 하는 게 이게 어떻게 좀 빨리 어느 정도 내놔야지 좀 매도가 될 수 있겠느냐 뭐 그런 것도 이렇게 물어보시고 하시는데, 이런 대책이 나오면 이런 분들은 제일 먼저 신중합니다. 신중하고 확인을 먼저 하려고 그래요. 뭐가 지금 나한테 유불리가 있는지. 그리고 제가 아는 분들은 왜 유독 제가 아는 분들만 그랬는지 모르겠지만은 아마 대부분들 다 그랬을 거예요. 이런 대책이 나오면은 좀 더 신중해집니다. 신중해지고, 그래서 제가 지금 제일 지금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 9.13 대책 나왔을 때 뭐 5억 이상 더 주고 이런 강남에서 거래들이 나오고 있는데 전혀 이건 지금 납득이 안 간다는 거죠. 제가 이제 우스갯소리로 그렇게 이제 좀 이렇게 재산 있는 이제 그 사장님들께 이제 여쭤봐요. 만약에 더 오를 것 같으면 어떻게 한번 이거 매수 이런 거 한번 관심 있으시냐고 이렇게 물어보면은 예, <laughs> 우스갯소리 미쳤냐고 그러십니다. 이분이 뭐 돈이 없어서 그런 분들이 아니거든요. 자산이 없어서 그런 분들도 아니고. 그리고 이제 요렇게 오른 뒤에 이제 그런 얘기들을 해요. 이렇게 해서 대출 규제 때문에 매매가 안 된다. 이제 이런 또 말씀들을 하시는데, 제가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예를 들어서요. 만약에 무주택자나 1주택 매도 조건으로 뭐 1주택, 2주택 이런 조건으로 하는 분들은 대출에 대해서 크게 막 제약되고 뭐 그런 거는 없습니다. 많이. 지금 뭐 투기과열 이런 데처럼 뭐 40% 되고 뭐 그렇지는 않거든요, 실제로. 그런데 근본적인 문제는 저는 이거라고 보는 겁니다. 지금 만약에 지금 평균 우리나라 이제 그 소득 수준이 좀 있다고 보면은 이런 분들이 만약에 지금 요렇게 아직 요런 식으로 급격히 이제 상승한 주택을 매수하려면은 아무리 대출이 된다고 해도 이분들도 뭐 그냥 매수를 할까요? 적어도 내가 요거를 또 매수했을 때 이거는 뭐 투기성이라고는 보기는 좀 어렵고, 왜냐면 1주택 조건 뭐 이런 식으로 매수를 하시는가, 실거주 목적으로. 이런 분들은 만약에 매수를 할 때 좀 더 신중하죠. 이거에서 내가 좀 더 차익이 날 수 있겠냐 이런 좀 생각들을 하고 계시거든요. 근데 일단 이 부분도 거의 확신을 갖기엔 좀 어렵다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요렇게 주택 가격이 뭐 상승된들 현대 소득 수준이 있는데 아무리 뭐 대출을 많이 받아도 진짜 시장 논리라면은 매수가 좀 어렵다는 거죠. 그리고 다주택자 가지신 분들한테 뭐 대출을 풀어서 또 매매하게 해라. 아니면은 또 주택을 뭐 많이 가지신 분들이 또 이걸 또 뭐 매수를 한다. 뭐 그렇게 치고, 그리고 대출을 만약에 또 풀어준들 이런 분들도 현재 이렇게 비정상적으로 오른 금액을 선뜻 매수하기는 쉽지 않을 거라는 거죠. 오히려 이제 정상적으로 간다는 거는 어느 정도 소득 수준하고 맞게끔 주택 가격이 좀 비슷하게 좀 맞아 떨어지지, 이게 저는 진정한 지금 시장 논리라고 보는 거고요. 지금 이렇게 오는 거는 저는 절대 이건 시장 논리라고 안 봅니다. 이거는 투기 논리라고 보는 거고요.
그리고 매도하시는 분 입장에서 한번 저도 좀 만약에 반대 입장으로 생각을 해보시라는 거죠. 제가 지난 시간에도 누누이 좀 말씀을 드렸지만은 지금 현재 오른 가격을 지금 정상적으로 생각하시는 분이 진짜 얼마나 되는지, 왜냐면은 제가 만나는 분들 중에서도 이런 대상자분들이 좀 꽤 있으세요. 그런데 사장님들 얘기는 오히려 그런 얘기를 하세요. 그러면 어느 정도 내놔야 이게 좀 팔릴 수 있겠느냐, 이런 식으로 좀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이 오른 가격으로 매도 물량이 지금 엄청나게 나오고 있는 거죠. 또 어떻게 보면 시장 논리면은 계속 뭐 떨어져야 되는 게 맞는데, 아니 그냥 계속 이걸 지키고 있는 거예요. 일단 지키고 있는 거고, 제가 또 이런 만약에 매도하시고 나서 또 그런 식으로 물어봐요. 그러면 지금 어차피 또 오를 건데 아마 또 이런 거 또 다시 매수를 하시겠냐고. 예, 반응은 똑같습니다. 미쳤냐고 그러십니다. 제가 뭐 이 내용을 일부러 지어서 하는 내용은 전혀 아니고요. 어떻게 보면 이제 이런 부분들이 진짜 시장의 논리라는 거죠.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계시는 것들이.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예, 이것저것 주저리 주저리 얘기하다 보니까 좀 내용이 좀 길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좀 내용 이어갈 거고요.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지만은 지금 뭐 주택가격이 이 가격에서 뭐 상승하느냐 하락하느냐 이제 그런 얘기가 좀 나오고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100% 하락한다고 보고요. 그 하락한다는 게 하락하는 개념이 아니고 제자리를 이제 찾아간다고 보는 거고요. 현재 부동산 정책 기조가 이어가게 되면은 그 시기는 저는 좀 더 앞당겨질 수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현재 이 가격이 지금 주인공이 되신 분들은 상황 판단 잘 하셔서 꼭 매도를 하셔야 된다면 매도 시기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어쨌든 이 가격을 과연 계속 고수할지 말지에 대해서는 신중하게 좀 판단하실 부분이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대부분 대출 규제 탓을 많이 하고 계신데요. 반대 입장으로도 만약에 대출이 된다고 했다는 가정하에 우리 매도하시는 분 입장에서 이렇게 상승된 금액으로 대출을 받아서 또 매입할 의향이 있으신지 그런 부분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고 보고요. 관련 내용 계속해서 다음 시간에 이어가고요. 참고나 도움되셨다면 구독 추천 부탁드리고요. 부세알남이었습니다.